안녕하세요. 오늘은 몽블랑 벨트, 하정우 씨도 선택한 브랜드 몽블랑의 벨트 111080 제품 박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품의 이걸 뭐라 그러죠? 여튼 마크가 있고요. 여기 네. 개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몽블랑 대표 마크가 있죠. 짠! 사실 제가 이미 개봉을 먼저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마도 이게 개런티 카드인 것 같아요. 개런티 카드고, 제가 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롯데백화점 청량리점에 입점해 있는 메이시스라는 곳에서 병행 수입 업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111080 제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이런 카드가 있는 것 같고, 이게 서비스 가이드. 네, 영어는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직포처럼 보이는 면 가방 속에 들어있어요. 짠! 이 제품이 reversible 제품인데, 여기 보면은 갈색과 다크 브라운 색깔과 검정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게 요거는 이제 벨트 보조 링 같은 건데, 이게 원래는 연결이 돼 있었는데 제가 이미 착용을 해본다고 지금은 이제 착용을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 검정 벨트를 하고 싶을 땐 이렇게 차고, 그리고 오늘 브라운을 하고 싶다 그러면 빼서 돌리면 브라운으로 바로 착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쯤에 몽블랑이라고 마크와 로고가 새겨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제 허리에 맞게 자르다 보니까 한 이 정도가, 한 이 정도? 이 정도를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로고는 없어져 버렸습니다. 로고는 없어졌고, 여튼 보면은 가죽의 상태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가죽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편이고, 아무래도 몽블랑의 이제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약간 잔잔한 고급스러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페라가모나 구찌 같은 경우에는 좀 이 브랜드의 좀 인식이 강한 편인데, 몽블랑은 아주 자연스럽게 예쁜 편입니다.
여기까지 몽블랑 111080 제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